여러분, 저는 과학자 아인슈페너입니다. 지구와 우주를 연구하고 있죠. 요즘 지구는 점점 더 인류를 견뎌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해수면이 높아지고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있죠. 이러다간 점점 물도 빛도 먹을 것도 부족해질 거예요. 어쩌면 지구에게 혼자 있을 시간이 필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먼 우주로 눈을 돌려 인류가 옮겨갈 행성을 세 개 찾아냈습니다. 얼마 전 그 행성에서 사람이 살 수 있는지 확인하려고 탐사 로봇을 보냈지만 연락이 끊기고 말았습니다. 이제는 더 지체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그 행성에 직접 탐험하러 갈 용감한 탐사대원을 뽑으려 합니다. 인류를 위해 우주를 탐험할 준비가 되었다면 참여해주세요.